네, 아버지 장제원 의원이 맹활약을 하던 그 청문회가 끝난 직후에 생긴 일입니다. 자, 이웅혁 교수.
네.
일단 뭐 서상인 기자 보도로 어느 정도 내용의 윤곽은 드러났는데 네. 그날 밤 어떤 일이 일어난지 간단히 소개를 해주시죠.
네, 그 어제 그 새벽 두 시경이었습니다. 그 마포의 한 장소에서 운전을 하다가 오토바이를 추돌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네. 마포. 네. 오토바이. 네.
따라서 그 경찰이 그 출동을 해서 음주 측정을 해봤더니, 예, 윤창호법 이후에 그 기준이 강화됐습니다.
네.
그래서 면허 취소 수준으로 현재 밝혀져 있는 상태인 거죠.
네. 그렇군요.
적어도 영 점 영팔 퍼센트 그 이상으로 알려져 있는 것 같고요.
네.
다만 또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상황을 나름대로 모면하기 위해서는 모르겠지만 다른 삼십 대 음주를 하지 않은 사람과 운전자를 바꿔치기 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던 것은 아니냐, 이런 얘기에서부터 일정 금품을 제공하면서 그 합의를 시도하려고 했고, 이 와중에 본인의 아버지가 국회의원이다, 이런 그 이야기를 한 것으로 그 봐서 국회의원의 아들이 음주운전의 심각성을 이렇게 잘 모르는 것은 혹시 또 아버지의 책임이 아니냐, 뭐 이런 일부 시각도 있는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자, 일단 음주, 어, 면허 취소 수준의 음주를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처벌을 받는 건 너무나 당연할 거고요. 방금 이야기했듯이 금품으로 합의 시도를 했다는 의혹, 그다음에 운전자를 바꿔치기 하려고 했던 정황, 그다음에 아버지의 직업을 언급했던 이 세 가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가중처벌을 받을 수도 있나요?
그 이를테면 그 정상적인 공무집행을 방해한 이런 혐의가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점이 있죠.
네.
즉 국회의원의 에, 신분을 이용을 해서 내가 운전한 것이 아님을 하려고 했던 두 가지 점이 조금, 에, 융합될 수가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삼십 대 그 남자가 누구의 지시를 받고 갑자기 그 등장을 해서 또 그런데 그 지시 이전, 이후에 혹시 국회의원 아버지의 힘이 있었느냐라고 하는 점이 만약에 추후 조사가 있다고 한다면 뭐 직권남용의 혐의 같은 걸 한번 생각해 봄직 하는데요.
네.
어쨌든 지금 알려진 사실만으로는 본인이 분명히 음주를 그 했음에도 제삼자가 한 것처럼 이렇게 속이려고 하는 이 점에 만약에 밝혀진다고 한다면 뭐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가능성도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네. 네, 뭐 성인 아들이기 때문에 장제원 의원의 의정 활동과는 어쩌, 어쩌면 무관한 일일 수도 있는데, 장제원 의원 아들, 과거에도 또 구설수에 오른 적이 있었다고 하는데 소개를 좀 해주시죠.
장제원 의원의 아들이 이제 저 처음에 이제 언론에 보도된 게 예전에 그 경연 프로그램, 랩하는 경연 프로그램에서 아마 노엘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나왔을 거예요.
네.
지금 이천십칠 년인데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가를 하고, 뭐 이제 지금 이제 본격적인 프로 래퍼가 됐습니다.
네.
근데 저 이제 프로, 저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가했을 때 그때 아마 예전에 있었던 성매매, 미성년자 성매매 시도 의혹이 아마 불거졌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장제원 당시 의원이 뭐 대변인이었는데 대변인직을 사퇴한 그런 일이 좀 있었죠.
네. 장제원 의원의 역시, 장제원 의원 역시 본인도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때마침 조국 후보자의 어떤 자녀에 대한 문제를 엄청나게 강력하게 신랄하게 지적하던 뒤끝이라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구정차장.
그렇습니다. 이 장제원 의원 참 좀 안타깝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 조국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강한 인상을 남기면서 굉장히 좀 논리적으로 접근을 해서 조 후보자를 좀 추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말이 하루 만에 본인에게 되돌아왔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조 후보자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저열하고 위선적이지 않기를 바란다. 그러니까 딸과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 모른다라고 일관하느냐, 그런 것은 저열하고 위선적인 거 아니냐, 이렇게 따끔하게 지적을 했는데 하루 만에 그 아들이 음주운전으로 이제 단속이 되다 보니까 바로 그, 그 더불어민주당에서 논평을 했습니다.
네. 네.
그 아들의 음주운전 사실에 대해서 저열하고 위선적이지 않기를 바란다.
네.
그러니까 뭐 상대를 공격하는 것이 시원할 수 있지만 언제든지 그것이 부메랑이 돼서 자신에게도 돌아올 수 있다. 이것을 좀 염두에 둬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이 교훈을 남겼다고 보, 보여집니다.
네, 이용욱 교수.
네.
장제원 의원의 아들 본인 역시 공인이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래퍼로 활동하고 있고 알려진 사람이니까 본인 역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장문의 사과를 했다죠.
네, 그렇습니다. 연예인이 요즘에 공무원은 아니지만 공적인 인물로 평가를 받고 있죠.
네.
그만큼 대중에게, 청소년에게 많은 영향력을 주기 때문에 말이죠.
영향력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에스엔에스에 밝힌 바로는 모든 활동을 중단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힌 것 같고요. 더군다나 수사 관련돼서는 성실히 조사를 받고 응분의 죄값을 철저히 그 받겠다, 이런 입장을 밝힌 것 같습니다.
네.
뿐만이 아니고 죄책감과 반성을 하면서 살아갈 그 예정이다. 깊이 뭐 반성한다라고 하는 취지로 입장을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김상현 평론가.
네.
정의당 쪽에서 또 유독 강하게 비판을 하면서 의원직 사퇴하라 이런 공세까지 펼쳤네요.
뭐 정의당 입장에서는 그 장제원 의원이 조국 후보를 그 몰아세우는 모습을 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조적조 이야기를 하잖아요. 과거의 조국이 현재의 조국을 어? 저격하고 있고 적이다, 가장 큰 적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그것처럼 바로 그날이에요, 당일. 당일날 그런 모습을 보다가 이걸 보면은 좀 책임을 좀 아주 그 국민들에게 정말 시원하게 책임을 한번 져라 이런 차원에서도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러나 이제 그거보다 더 강조를 한 건 저는요, 수사를 엄정하게 받고 그 수사기관은 엄정하게 수사를 해라, 요거에 더 방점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그래야 하고요. 이게 앞부분은 조금 그런 환경상에서 감정이 조금 실려 있다면 좀 감정을, 공인들은 감정을 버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버리고 이야기를 하는 게 맞겠죠.
네. 네.
예.
네. 전 장제원 의원으로서도 본인을 한번 되돌아보고요. 뭐 꼭 장제원 의원에게만 일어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모든 공인들이, 공직자들이, 또 공적인 업무를 하는 사람들이 다시 한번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될 그런 교훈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